대강절 셋째 주일 우리 주님의 찾아오심을 고대하며 예배에 앉으신 모든 여러분께 오늘 특별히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 찾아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새 힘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등장합니다. 그 어머니는 엘리사벳입니다. 하루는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제사장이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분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사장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아들을 주겠다 말씀을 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이미 나이가 많아서 출산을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사가랴는 그 옛날 아브라함과 사라가 반응했던 것처럼 내가 지금 늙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불신앙으로 대답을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사가랴를 10개월, 10개월이면 아이를 잉태하여 품고 있는 기간이죠. 10개월 동안이나 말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하나님의 능력을 업신여겼으니 일시적으로 10달 동안 말을 못하는 징벌을 받은 것입니다. 아이가 임신이 되고 10달이 지나 하나님의 예언대로 아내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출산합니다. 아기가 낳고 율법을 따라 난 지 8일 만에 할례도 행했습니다. 그때 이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다 이름을 짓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사가랴의 입이 풀리고 혀가 움직이면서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10달 동안 성대결절로 고생을 하다가 드디어 말을 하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고 통쾌하고 기쁘겠습니까? 바로 그때 오늘 이 누가복음 1장 68절에서 79절에 나오는 이 찬송을 불렀던 겁니다. 드디어 말을 하게 된 사가랴의 감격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찬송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10달을 침묵 속에 답답해하던 그는 아마 모르긴 몰라도 목을 놓아서 마음껏 소리치며 노래했을 겁니다. 어쩌면 손뼉을 치고 발을 굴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그 찬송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가랴의 찬송입니다. 이 찬송을 통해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사가랴의 대강절이라는 제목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성결과 의로서 섬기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돌보시는 하나님을 성결함과 의로움으로서 섬기자라는 요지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찬송은 어떻게 시작하죠? 68절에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말은 영어로 하면 blessed입니다. 복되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복되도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노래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복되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이죠. 이것이 10개월 만에 입을 연 사가랴의 첫 마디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찬송하리로다 이 말이 라틴 말로 하면 베네딕투스입니다. 그래서 이 찬송의 제목을 전통적으로 라틴어 제목을 붙여가지고 베네딕투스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세례 요한이 태어나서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때 이 아버지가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 아버지가 왜 찬송하겠습니까? 당연히 아들을 순산했고 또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으니까, 우리로 치면 세례, 유아 세례를 받았으니까 감사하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68절을 보시면 사가랴가 찬송하고 있는 제목, 그가 찬송하고 있는 이유는요, 이 아들 때문이 아닙니다. 왜 찬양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군요 하면서 찬송을 올리는 것이죠. 사가랴는 지금 자기 아들을 보면서요, 하나님의 돌보심과 속량을 발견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아들이 뭐길래 하나님이 이 백성을 돌보시는 걸 아들을 통해 발견하는 겁니까? 여러분, 여기에 돌보신다 이 말은요, 문자적으로 하면은 방문한다, 혹은 내려온다, 혹은 심방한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통해 자기 백성을 방문하신다, 그걸 보고는 지금 기뻐하는 겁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보기 위해 늘 찾아오셨습니다. 방문하셨습니다. 어떻게 방문하셨느냐? 다윗과 같은 임금을 세우셔가지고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를 세워가지고 마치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과 같은 놀라운 나라, 하늘나라의 복들을 그 백성들이 누리게 하시는 이런 방식으로 다스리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제사장을 세워가지고 자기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면서 자기 백성들을 돌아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를 기름 부어 세우신 다음에 그들을 보내시고 백성들을 때로는 위로하시고 때로는 책망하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을 누릴 수 있도록 돌아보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지금 사가랴가 찬송하고 있는 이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돌아보시겠다는 겁니까? 도대체 뭘 어떻게 돌아보시길래 사가랴가 이 세례요한 아기를 보면서 찬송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세례 요한이 예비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아보신다는 것, 자기 백성을 찾아오신다는 것, 우리를 심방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찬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가랴는 아들이 지금 잘 크고 할례받고 하는 게 감사해서 찬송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아들은 앞으로 오실 우리의 속량자, 우리의 구원자, 구주 예수님을 예비할 자였습니다. 자기 아들이 섬기고 예비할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 인류를 돌아보시고 속량하시는 자비의 손길을 베푸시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아들도 아끼지 않고 백성을 위해 보내시는 하나님, 우리를 돌보고 챙기고 위로하고 구원하기 위해서 다윗이나 엘리야나 아론과 같은 그 정도의 인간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친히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서 오늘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되십니다, 하나님. 그는 큰 소리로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돌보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요, 인간 세상의 권력자들이 하듯이 자기의 사신을 보내가지고 그가 나를 대리하는 전령이니까 내 모든 권한과 권위를 가지고 있으니까 너희들은 입 꾹 닫고 그 말에 순종하고 그가 단행하는 개혁과 구원에 적극 협조하고 그런 방식으로 아들이 일하도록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신 게 아닙니다. 요한일서 4장 9절부터 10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화목 제물로서 파송을 받으셨습니다. 보냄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방문하실 때, 우리를 돌아보실 때 자기 아들을 화목 제물로 보내시면서 우리를 돌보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제물이 뭡니까? 질질 끌고 와가지고 그 짐승의 목을 칼로 그은 다음에 흐르는 피를 쫙 뽑고 가죽을 다 벗겨내고 내장을 파내고 부위별로 각을 뜨고 그리고는 숯불 위에다 태워버리는 것. 이것이 제물입니다. 그렇게 죽임당하는 것이 제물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 제물로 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를 돌보고 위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평범한 위로, 그렇게 선물 주고 격려하고 그렇게 위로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보다 근원적인 위로를 우리에게 주고 싶으셨습니다. 지금 우리를 옥죄고 있는 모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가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소망과 진정한 생명 가운데 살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이 심방하셔서 이 진정한 죄 용서와 화목을 주고 싶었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제물로서 속량을 위하여 보내주셨습니다. 아들을 주시되 속량의 제물로 자기 생명을 화해의 희생으로 드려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는, 그래서 그 하나님 안에 있는 진정한 위로와 소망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가랴가 하나님을 찬송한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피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제물로 보내신 우리 하나님을 오늘 이 사가랴와 함께 힘껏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것도 감사한데 그냥 돌보시는 게 아닙니다. 자기 아들을 죽이시면서 속량의 제물로 주시면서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키시고 진정한 생명과 위로를 누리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 아들의 생명과 저와 여러분의 삶을 나란히 여기시면서까지 우리를 돌보시고 찾아오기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이 대강절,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 아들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그렇다면 오신 예수님은 또한 우리를 어떻게 돌아보십니까? 예수님은 모든 속박과 무거운 죄와 삶의 어려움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며 우리를 돌아보아 주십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염려와 죄짐과 또 여러 가지 예기치 못한 형편 때문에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우리가 지고 있는 이 죄의 짐과 인생의 돌덩이들을 다 걷어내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시며 우리를 돌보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69절에 보니까 사가랴는 예수님이요 다윗의 집에서 일어난 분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을 그냥 고백하지 않고 다윗의 집에서 다윗 가문의 후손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 가문의 후손이다. 마태복음 1장 1절에도 보시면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세계라는 말은 제네시스, 창조라는 말이죠. 그래서 다윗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창조다. 마태복음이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 아닙니다. 원문을 보시면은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새 창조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강조하는 것을 앞에 내고 있습니다. 다윗이 먼저입니다. 오늘 이 사가랴도 찬송할 때 아브라함보다 다윗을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69절에 다윗이 나오고 아브라함은 73절에 가서야 등장합니다. 자기 아들 세례 요한이 예비할 예수님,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기 위해 보내신 예수님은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다, 즉 왕으로 오셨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대왕 예수님은요, 절대적인 권세를 갖고 계신 왕입니다. 69절에 예수님을 구원의 뿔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 뿔이라는 말이 권세, 능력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많은 왕으로 우리를 찾아오셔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돌보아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 그 많은 능력을 가지고 뭘 하시겠습니까? 78절에 힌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돋는 해 떠오르는 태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새벽 동쪽에서 붉은 태양이 떠오를 때 어떻게 됩니까? 대지를 덮고 있던 모든 어둠이 물러가 버립니다. 어두움이 주는 공포가 소멸되어 버립니다. 마치 이것처럼 우리 예수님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빛으로 비추시면서 우리를 옥죄고 있는 모든 사망의 권세, 죄의 권세, 마귀의 권세, 또 우리를 무너뜨리는 인생의 짐들을 거두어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말씀은 말라기 4장 2절을 그대로 노래한 것입니다. 말라기 4장 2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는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오르는데 치료하는 광선이 될 것이다.
떠오르는 태양은 치료하는 광선이었습니다. 종합해 보면은요, 우리를 돌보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요, 다윗의 후손 곧 왕으로 오시는데 힘과 능력을 갖고 오셔가지고 그 능력으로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태양이 되시겠다. 그렇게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강력한 권세를 가진 우리 구주님이 빨리 오셔가지고 여전히 우리를 옥죄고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있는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힘센 임금이신 구주께서 무너뜨려 주시기를 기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습을 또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변하지 않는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의 본성들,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힐끔거리는 세상의 좋은 것들, 주님만이 나의 능력이라고 위로라고 매주일 고백하지만 법보다 주먹이 가깝다고 말하는 사람들처럼 우리도 주님보다 돈이 가깝고 인맥이 가깝게 느껴지는 연약함, 사랑하고 용서하고 싶은데 여전히 이글거리는 미움과 불만족의 기운들, 여러분, 이것들을 강한 능력을 가지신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깨뜨려 주시기를 고대하고 바라는 이 대강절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니냐 이 말씀입니다. 주님은 다윗의 후손 왕으로서 구원의 뿔을 가진 분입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는 그 어떤 문제라도, 그것이 심지어 죄와 사망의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 임금 예수님은 그것을 무너뜨릴 권세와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승리하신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도록 찾아오시고 도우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죄와 사망의 문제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지독한 현실의 문제도 강한 능력을 가지신 구원의 뿔을 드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해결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능력은 영적인 영역에만 가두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아픈 육신에도, 막막한 나의 미래에도, 자녀의 신앙에도, 가정 경제에도 지난 주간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자녀와 심하게 싸우고 정말 죽고 싶었다고 하는 우리 성도님 계셨습니다. 또한 그 아들도 엄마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 자녀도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했던 것이 서로 간에 갈등이 되고 아픔이 되어서 정말 이 세상을 떠나고 싶을 정도로 고통스럽고 괴로웠던 우리 성도님 계십니다. 그러한 현상과 그러한 현실 가운데도 우리 주님 찾아오시면 그 강하고 능력 있으신 오른팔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뿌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돌보심과 바로 그 구원을 앙망하는 이 대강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우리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겠습니까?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성결과 의로운 생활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75절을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장 75절입니다. 시작. 종신토록 일평생이죠. 죽을 때까지 우리 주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대강절 우리 구주 예수님의 오심을 고대하면서 주님의 돌보심을 받는 우리는요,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원의 뿌리시요 능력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죄 사함의 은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형편을 속속이 다 알고 계시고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이 의의 태양으로서 높이 떠올라가지고 우리 모두를 따뜻한 햇살로 비추시고 우리 육체와 영혼의 모든 아픔, 문제, 질병 치료하는 광선이 되시니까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처럼 그리스도의 이 사랑에서 끊을 자가 누가 있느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가진 모든 두려움을 거두고 성결과 의로서 우리 주님을, 몸된 교회를, 세상을 섬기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돌아볼 때 좀 더 후회가 없는 거룩한 행실로서, 한 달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평과 정의를 행하는 삶으로서, 죄와 불의를 미워하는 모습으로, 그와 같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만 아니라 일평생을 성결과 의로서 우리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돌보심을 이 땅 가운데 널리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앞에 은퇴하는 직분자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은퇴자의 그 섬김의 세월을 다 보지도 못했고 실은 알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다 함께 섰을 때 주님은 분명히 이 아름다운 은퇴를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네가 종신토록 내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잘 섬겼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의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실 말씀인 줄 믿고 이 선배의 아름다운 뒷모습을 본으로 삼아서 우리도 두려움 없이 성결하고 정의롭게 교회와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우리를 돌아보셨습니다. 구원의 뿔을 높이 드신 예수님은 죄와 사망을 박살내시고 나아가 우리가 이 나그네 인생길에서 겪는 모든 육신의 문제와 아픔을 치료하는 광선으로 찾아와 주십니다. 그 주님께 종신토록 두려움 없이 성결과 정의로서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